창조경제의 핵심으로 성장한 로봇산업의 발전과 미래 로봇 꿈나무의 육성을 위한 2014 글로벌 로봇 캠프가 개막했습니다. 전 세계 17개 국가에서 모인 300여 명의 어린이들이 참여하는 이번 행사는 송도 국제도시 내 글로벌 대학 캠퍼스에서 4박 5일간 진행되고 있는데요. 지난 4일 참가 어린이들의 현장 등록을 시작으로 로봇 제작, 로봇 특강, 로봇 공연, 로봇 체험, 로봇 축구대회 등 교육과 국가 간 문화교류 프로그램을 실시한 뒤 오는 8일 폐막식을 갖고 마무리될 예정입니다. 이번 캠프에는 로보트론의 타미 시리즈와 미니로봇의 메탈파이터, 신화플래닛의 휴노이 등 총 8종 이상의 로봇 제품이 교육과 체험 등의 프로그램에 적용됩니다. 인천시에서 개최되는 어린이 로봇 캠프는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로봇 교육 프로그램으로 지난 7년간 1130명의 교육생을 배출한 바 있는데요. 올해 캠프에는 전 세계 어린이뿐만 아니라 9개국 18명의 로봇 관계자들이 참가해 교육용 로봇의 해외 수요를 확인하는 계기가 되는 것은 물론 로봇 기업들의 후속적인 수출 성과가 기대됩니다. Mint TV 뉴스 홍현주입니다.